안녕하십니까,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어, 갑자기 카드 기기가 보여서 여러분들 좀 당황하셨을 텐데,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이 카드 안 되냐는 문의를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준비를 못해서 정말 죄송스러웠어요. 그래서 좀 늦은 감은 있지만 이번에 카드를 준비를 했고, 어, 카드 기계는 온 지 며칠 됐는데 그 카드 하시는 분이 또 카드사에다가 등록도 해야 되고 또 최종 승인까지 뭐 받아야 된다, 며칠, 며칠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늘, 어, 최종 승인이 다 나서 이제 사용을 아침에 한번 테스트 해보니까, 아, 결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카드 된다는 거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카드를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아, 그동안 불편하게 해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부터 카드 되니까 저한테 카드 이제 문의해 주셔도 됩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아이들 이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백칠십일 번입니다. 어, 이 아이는 leopard silver이고 수형, 금발현 정말 최상으로 잘 성장한 아이예요. 지금 보시는 그대로 수형도 정말 반듯하고 금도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이렇게 또렷하게 금발현 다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여기 잎장 가장자리에 보면은 정말 섬세하게 핑크색으로 또 물들어 있는 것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부분, 지금 밑에 부분도 지금 금이 잘 들어있는데 요 안쪽 보면은 지금 속에서 금이 더 예쁘게 지금 들어있습니다. 정말 기특하게 성장 잘하고 있는, 어, leopard silver이고 사이즈가 좀 되네. 보니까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옆에서 보면은 층수, 요 아이 층수도 괜찮고, 어, 수형, 금발현, 지금 속에서 더 예쁜 금 나오고 있는, 어, leopard silver입니다. 이백칠십일 번이고 요 아이는 가격 칠만 원이에요. 이백칠십이 번입니다. 아, 요거는 이번에는 마리아 두 개 구성으로 되어 있는 아이인데 제가 옆으로 한번 돌려드릴게요. 화면 이렇게 하면 좀 보기 편할 것 같아요. 어, 왼쪽 아이를 보시면은 요 아이 수형은 예쁜데 여기 보니까 녹이 좀 많이 좀 보입니다. 조금 아쉽긴 하시죠. 근데 그, 그 아쉬움을 이 아이가 아주 완벽하게 채워줄 겁니다. 수형, 복륜금, 그리고, 아, 잎성까지도 모두 다 좋은 완벽한 아이 하나까지 같이 갑니다. 요 두 아이 해서 오만 원이고 왼쪽 아이도 지금 나쁘지 않아요. 보시면은 여기 요 부분에 녹이 좀 있는 거지 나머지 부분에 보시면 더 금 들어있고 또렷하게 얼굴 괜찮은 아이입니다. 요거 사이즈 한, 아니, 아니, 이렇게 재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사이즈 한 팔 점 오 나오고 요거는 조금 더 큽니다. 사이즈가. 요거는 한 십 센티미터 나오네요. 사이즈 좋은, 아, 마리아 두 개 같이 갑니다. 이백칠십이 번이고 오만 원이에요.
이백칠십삼 번입니다. 아, 이번에는 마리아, 요 잘생긴 마리아 복륜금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호피 마리아, 요거는 호피 마리아인데 밑에 하나 위에 하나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호피 이 두짜리예요. 가운데 보시면 완벽하게 얼굴이 따로따로 있는 아이입니다. 몸 자체가. 아, 요 두 개 같이 가는 아이고, 마리아 보시면은 요 잎장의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시면 층수도 괜찮고, 여기 잘생긴 아이 하나 하고 여기 보이는 호피 금 앞에 아이 뒤에 아이 둘 다 금 또렷하게 잘 들었어요. 요 크게 한번 재볼게요. 요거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나오네. 사이즈 좀 좋고, 아, 요거 사이즈는 요거 팔 센티미터 나왔고 요거는 한 칠 센티미터 됩니다. 뒤에 아이가 조금 작네 보니까. 이렇게 총 두수로 따지자면 하나, 둘, 세 개입니다. 그런데 요 부분 보시면 지금 뿌리 부분이 붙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위에서 보기에는 얼굴이 완전 따로따로 있고, 이렇게 해서 이백칠십삼 번이고 호피와 요거 마리아 같이 갑니다. 가격 육만 원이에요. 이백칠십사 번입니다. 이백칠십사 번도 지금 화면에 두 개 같이 나오죠. 왼쪽에 보이는 엘크, 오른쪽에 보이는 이 아이는 안동몬디 금무지인데 저희가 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는데 그때 좀 작았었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밭에 심어 놓으니까 이렇게 잘 성장해가지고 수형도 이쁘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 성장했습니다. 이 아이 크게 한번 재볼게요. 요거 사이즈가 요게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지금 보니까 십 센티미터 되는 크기이고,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형도 좋아요. 잎성도 굉장히 두툼하게 잘 자랐습니다. 요 아이 안동몬디 금무지하고 여기 보이는 엘크 잘생겼죠? 요 아이와 같이 갑니다. 요거 사이즈 재보니까 요거는 지금, 아, 요 아이도 지금 십 센티미터 되는데 손톱 길이가 좀 기네요. 요 아이가 요 입장이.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딱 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같이 갑니다. 이백칠십사 번이고 가격 칠만 원이에요. 이백칠십오 번입니다. 주피터금. 어, 여러분들이 제가 지난번 요 아이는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계속해서 판매가 안 됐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기다리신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수형은 지금 그, 그때 요 아이가 지금만큼은 반듯하진 않았었는데 지금 보니까 굉장히 반듯하게 잘 자랐고, 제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서 잎성 한번 봐주세요. 굉장히 두껍게 자랐습니다. 그리고 다시 위에서 보시면 얼굴 정말 잘생겼고, 요런, 어, 주피터의 특징이 두꺼운 잎성 그리고 두, 옆으로 둥근 환엽인데 그 두, 두 가지의 특징도 물론 다 가지고 있는데 지금 금발현이 더 말, 더 잘 나왔어요. 전체적으로 완벽하게 거의 금발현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주피터 보시면은 주변에 물론 가격도 저렴하진 않지만 이렇게 반듯하게 잘 성장한 아이가 잘 없을 거예요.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칠 센티미터 딱 나오네요. 칠 센티미터 나오고 이백칠십오 번입니다. 주피터. 요 아이는 팔만 원이에요. 이백칠십육 번입니다. 아, 요 아이는 골드 에본이에요. 수형, 금발현 아주 완벽한 골드 에본입니다. 지금 보시는 그대로 아주 수형도 정말 좋고 복륜금도 굉장히 또렷해요. 그리고 가운데 녹도 선명하게 들어가 있고, 이거 뭐 따로 설명 안 해도 될 정도로 어, 화면에서도 물론 잘 나오고 골드 에본이라고 하는 그 이름처럼 이런 골드빛 금도 아주 또렷하게 잘 발현됐습니다. 다시 한번 위에서 보시고 수형 반듯한 거 봐주시고 금도 같이 한번 봐주세요. 금발현 정말 최상으로 잘 된 아이입니다. 이 아이 골드 에본이고 가격은 십만 원이에요. 사이즈는 지금 팔 점 오 나옵니다. 이백칠십육 번입니다. 십만 원이에요. 이백칠십칠 번입니다. 아, 마리아 군생. 요 아이는 마리아 군생인데 여기 아이 지금 완벽한 복륜 가지고 있는, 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완벽한 복륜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아이 하나, 그리고 여기 두 번째, 그리고 여기 세 번째, 여기까지 세 번째고요. 그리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총 오 두짜리 아이인데 지금 보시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모두 다 금은 정말로 잘 들어있어요. 요 아이는 살짝 고개 숙이고 있습니다. 지금 흙 부분이 여기 있고, 이렇게 해서 총 오 두짜리 마리아 군생이고 금 보시면은 통통하게 잘생긴 아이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크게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아, 모주가 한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백칠십칠 번입니다. 마리아 군생 사만 원이에요. 이백칠십팔 번입니다. 아, 요 아이는 로제 금무지예요. 아, 보시면 전체적으로 요 평상시에 보시던 그런 로제 느낌 그대로 납니다. 아, 요 아이도 보시면은 두껍게 잎성 잘 자랐고 뿌리도 튼튼하게 잘 내렸어요. 그런데 위에서 보니까 요, 요 부분이 지금 한 줄 정도 보이죠? 요게 금무지를, 아, 자기가 금 출신이라는 걸, 아, 요 아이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 크기 한번 재볼게요. 어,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이백칠십팔 번입니다. 로제 금무지. 요 아이는 오만 원이에요. 이백칠십구 번입니다. 어, 요 아이는 별마리아의 금무지예요. 그럼 여기서 요 아이 모주 한번 보고 요 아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방금 보신 아이가 요 아이 모주인데 굉장히 잘생기고 입성 좋은, 아, 모주였어요. 어, 이 아이도 지금 엄마 닮아서 수형은 정말 예쁘게 잘생겼고 보시면은 정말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셔, 아, 위에서 보셔도 그리고 옆에서 보셔도 이런 두터운 잎성, 엄마도 보면은 잎성 정말 좋았죠. 요 아이도 가지고 있는 잎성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 체크해 드릴게요. 얘가 금추신이라는 걸 여기 보시면 줄 쭉 들어간 거 보이실 겁니다. 여기 별마리아. 아, 다시 위에서 요 아이 얼굴 잘 봐주시고 모주하고 다시 한번 보시고 모주도 다시 한번 화면 당겨서 한번 보세요. 얼마나 잘생겼는지. 요 크기 한번 재보겠습니다. 요거 사이즈는 지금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왔어요. 아, 잘생기고 입성 좋은 별마리아. 요 아이는 가격 십오만 원이에요. 이백팔십 번입니다. 아, 요 아이는 중투금이에요. 어, 제가 화면 당겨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니까 요 부분이 살짝은 지금 철화로 가는 그런 좀 느낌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전체적으로 수형 보시면은 수형 좋아요. 그리고 가운데 부분, 보통은 우리가 마리아 복륜금이라고 그래서 잎장 가장자리에 금이 들어가는데 요 아이는 보시면 잎장 안쪽에 가운데 부분이 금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름처럼 아주 가운데를 투과하는 하얀색의 금을 갖고 있어요. 아, 요 아이 지금 보시면은 지금 살짝은 여름에 저희가 차양을 했기 때문에 살짝 웃자란 감이 있죠. 요 부분 일 단, 이 단 두고 요 아이 적심하시고, 어, 자구 받으셔도 되는 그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어, 물론 지금 하셔도 되고 아니면 조금 더 키워서 하시면 더 좋고, 아, 금이 좋기 때문에 금이 또렷하게 잎장 한두 장에 들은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아이가 금이 발현된 아이입니다. 요거 크기 한번 재볼게요. 어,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백팔십 번 마리아 중, 아, 중투금, 가격은 칠만 원이에요. 이백팔십일 번입니다. 아, 요 아이는 도감 마리아예요. 도감 마리아 철화인데, 아, 물론 철화 엮임도 좋고 한데 이 아이 가지고 있는 금의 색감이 정말 예쁘게 잘 성장한 아이입니다. 아, 앞에서 보시면은 지금 좌우 대칭도 확실하고, 그리고 또 위에서 보셔도 좌우 대칭, 철화 엮임, 그리고 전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금이 정말 발현 잘 됐어요. 사이즈 딱 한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입니다. 아니, 화면에 안 나온 것 같아요. 사이즈 오 센티미터 나오는 도감이고 이 아이는 가격 십오만 원이에요. 이백팔십이 번입니다. 엘크혼 철화. 아, 위에서 보니까 굉장히 예쁘게 생긴 엘크혼 철화인데 왼쪽 오른쪽 좌우 대칭도 좋고 가운데 부분 철화 엮임이 쭉 넘어가면서 아주 완벽하게 잘 엮여져 있어요. 그리고 금도 보시는 것처럼 안쪽에 녹도 선명하고 또 복륜 다 들어가 있고, 요 아이 크기 한번, 크기가 좀 커서 여러분 바로 요거는 포뜨기도 가능하고 적심도 가능하고 모든, 어, 크기, 아, 적심이 가능한 그런 아이입니다. 사이즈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왔어요. 사이즈 큰 아이입니다. 이백팔십이 번이고, 어, 가격 삼만 원이에요.
이백팔십삼 번입니다. 아, 요 아이는 엘크혼 철화인데 가운데 부분 보니까 요 부분 분지가 되었어요. 아, 지금 요 아이는 왼쪽 오른쪽 좌우 폭보다는 앞뒤 폭이 좀 더 큰 것 같습니다. 앞에서 보셨을 때 철화 느낌 굉장히 좋고, 그리고 요 부분 분지되었고 여기도 지금 분지가 되고 있는 것 같아 보니까, 그죠? 그리고 밑으로 쭉 엮여 있는 철화. 어, 요거 좌우 센치가, 아이고, 요렇게 한번 재볼게요. 좌우 센치가 팔 점 오 센티미터, 아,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런데 앞뒤 길이가 좀 더 긴 것 같아요. 한번 재볼까요? 음, 앞뒤 센치가 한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백, 이백팔십삼 번이고 엘콘 철화. 여기하고 여기 지금 분지됐어요. 가격 삼만 원이에요. 이백팔십사 번입니다. 블랑코 마리아이고, 요 아이는 지금 여기 큰 아이, 요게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좋아요. 이렇게 재보면 사이즈가 모주가 지금 십오 센티미터가 나오고, 그리고 자구 하나 다, 아, 또 있습니다. 요건 지금 보니까 자연 자구예요. 목대가 길쭉하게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지금 자연 자구, 자구도 지금 금 좋고 엄마도 금 좋아요. 아, 옆에서 보시면 층수 좋고, 아, 바로 적심 가능합니다. 근데 요런 데 보니까 조금씩 상처가 있습니다. 요거 체크해 드릴게요. 그리고 요 아이 보시면은 핑크색 물 들어있고 금도 굉장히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자구도 마찬가지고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어, 자구는 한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백팔십사 번입니다. 블랑코 마리아. 요 아이는 십만 원이에요. 이백팔십오 번 마리아 군생입니다. 아, 요 아이는 제가 요거 빼고 말씀드릴게요. 가격은 오만 원이에요. 아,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 요게 지금 요렇게 돼 있는데 가운데가 다 분지가 되어 있어요. 요 부분 얼굴 한 개 보이시고, 요게 두 번째, 그리고 요게 세 번째입니다. 여기서 돌려서 요게 세 번째였어요. 그리고 네 번째, 요렇게. 네 번째는 보니까 요 부분이 녹이 좀 있고 철화입니다. 요거 체크해 드릴게요. 근데 요 아이 사이즈가 좀 좋아서 요게 한 십 센티미터 됩니다. 요게 십 센티미터 되고, 전체적으로 여기에서 여기까지 다 한번 재볼게요. 개수 상관없이. 요렇게 하니까 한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 보니까 좌우 폭이. 다시 얼굴 보여드릴게요. 여기 얼-, 있는 얼굴 한 개, 두 개 돌려서 여기가 세 개, 그리고 여기가 네 개입니다. 이렇게 총, 어, 얼굴 네 개로 분지가 되어 있는 마리아 군생이고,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여-, 옆에서 보시는 모습. 아, 요거 이백팔십오 번입니다. 마리아 군생. 요 아이는 가격, 어, 오만 원이에요.